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 물량은 최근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천이백 메가와트와 하반기 천사백십 메가와트를 기록한 데 이어 지난해 상반기와 하반기에도 각각 이천오십 메가와트와 이천이백 메가와트 물량이 나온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올해 상반기 RPS 고정가격계약 물량이 전년 동기와 비슷한 규모인 이천 메가와트로 확정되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는 유월 팔일 공고를 통해 올해 상반기 RPS 고정가격계약 물량 이천 메가와트에 대한 경쟁 입찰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입찰 대상 설비는 기존과 동일한 태양광과 태양광 연계 이에스에스입니다. 이번 입찰 물량은 지난 오월 개정된 공급인증서 발급 및 거래 시장 운영 규칙 내용이 처음 적용되었습니다. RPS 규칙 개정에 따라 신재생에너지센터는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된 운영위원회를 통해 연도별 재생에너지 보급 실적과 공급 의무 사무 이행 여건 등을 고려해 고정가격계약 선정 용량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급 의무사들이 필요한 용량을 신재생에너지센터에 의뢰하면 경쟁 입찰을 통해 사업자를 선정하는 구조였습니다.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 물량은 최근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천이백 메가와트와 하반기 천사백십 메가와트를 기록한 데 이어 지난해 상반기와 하반기에도 각각 이천오십 메가와트와 이천이백 메가와트 물량이 나온 바 있습니다. 입찰 구간은 태양광 설비 용량 가중치 산정체계와 부합하도록 백 킬로와트 미만, 백 킬로와트 이상부터 오백 킬로와트 미만, 오백 킬로와트 이상부터 삼 메가와트 미만, 삼 메가와트 이상 등 네 개 구간으로 나눠 진행이 됩니다. 또 사업 규모별 특성을 고려해 구간별 선정 비중을 백 킬로와트 미만 이십 퍼센트, 삼 메가와트 이상 이십 퍼센트로 총 선정 용량에서 우선 배정하였습니다. 나머지 구간은 접수 용량 결과를 토대로 경쟁률이 유사하게 형성될 수 있도록 배분할 계획입니다. 입찰 상한 가격은 설비 용량 규모에 상관없이 육지 십육만 육백삼 원, 제주 십육만 삼천오백삼십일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하반기 경쟁 입찰 상한 가격과 동일한 금액으로 최근 원자재 가격 상승과 경기 침체 등의 시장 상황을 반영한 것입니다.
에스엠피 플러스 일 알이씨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 방식에 적용하는 기준 전력 거래 가격은 육지 팔만 오천구백 원, 제주 십이만 구천칠백팔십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이번 입찰 시장에서는 국내 태양광 시장의 친환경 패널 보급 활성화를 위해 태양광 패널 탄소 배출량에 대한 평가 배점을 기존 십 점에서 십오 점으로 높여 적용합니다. 에너지공단은 태양광 설비 용량에 관계없이 유월 십삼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입찰 참여서를 접수받으며 최종 선정 결과는 팔월 십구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입찰에 선정된 사업자는 선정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공급 의무자와 공급인증서 매매 계약을 체결해야 하며 계약 기간은 태양광 이십 년, 이에스에스의 경우 십오 년입니다. 만약 선정된 사업자가 기한 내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경우 RPS 규칙에 따라 선정일로부터 오 년간 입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상반기 고정가격 계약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유희종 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소장은 재생에너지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확대 보급을 위해 관련 기관과 시장 의견을 적극 수용해 고정가격 계약 입찰 시장을 운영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알이씨 거래시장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은 운영위와 공급 의무자의 의무 이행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만큼 알이씨 거래시장의 안정화를 견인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성공적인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신다면 한국에너지서비스로 지금 전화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